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정말 가슴 설레는 이야기를 들고 왔습니다. 바로 한국인이 꼭 가봐야 할 우리나라 10대 명소. 단순히 유명한 관광지를 넘어 시간이 지날수록 그 깊은 매력을 더해가는 숨겨진 보석 같은 곳들을 엄선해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의 복잡한 일상은 잠시 잊고 저와 함께 아름다운 대한민국으로 랜선 여행을 떠나보시겠습니다. 대망의 10위는 바로 경주 불국사입니다. 천년의 역사가 고스란히 담겨있는 이곳은 첫 발을 내딛는 순간 마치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로 시간여행을 떠나온 듯한 특별한 느낌을 선사하죠. 고즈넉한 사찰의 아름다운 풍경과 섬세한 석가탑, 웅장한 다보탑의 조화는 정말 감탄사가 절로 나오는 곳이죠. 복잡한 도시의 소음과 스트레스를 잊고 잠시 마음의 평화와 안정을 찾고 싶다면 주저 말고 경주 불국사로 떠나보시길 권유드립니다. 다음은 자연이 우리에게 선사하는 최고의 선물, 9위는 바로 순천만 습지와 아름다운 국가정원입니다. 끝없이 광활하게 펼쳐진 갈대밭과 굽이굽이 흐르는 S자물길은 그야말로 힐링 그 자체를 선사합니다. 특히 붉게 물든 하늘과 갈대밭이 황금빛으로 물드는 해질녘 노을은 정말 잊을 수 없는 장관입니다. 이번에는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8위는 바로 부여 백제문화단지입니다. 찬란했던 백제의 역사와 문화를 한눈에 담아볼 수 있는 이곳은 마치 거대하고 웅장한 사극 드라마 세트장에 와 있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고즈넉하고 운치 있는 분위기 속에서 옛 백제 왕국의 흔적을 천천히 따라 걷다 보면 나도 모르게 역사의 중요한 주인공이 된 듯한 특별한 기분을 마음껏 느낄 수 있답니다. 한국의 멋과 아름다움이 살아 숨쉬는 곳, 7위는 바로 전주 한옥마을입니다. 전통 한옥의 고풍스러운 아름다움과 맛있는 전주 음식의 향긋한 향연은 정말 최고의 조합이죠. 골목길을 천천히 거닐며 발견하는 아기자기하고 개성 넘치는 소품 가게들과 향긋한 차 한 잔의 여유를 만끽할 수 있는 분위기 좋은 찻집들은 정말 빼놓을 수 없는 자랑거리이죠. 예쁜 한복을 곱게 차려입고 인생샷을 마음껏 남기는 건 필수. 절대 잊지 마세요. 자, 이번에는 시원한 바다 내음이 물씬 풍기는 곳으로 떠나볼까요? 6위는 바로 강릉 정동진 해안입니다. 해가 가장 먼저 떠오르는 희망찬 곳으로 유명한 이곳은 탁 트인 넓은 동해바다를 시원하게 바라보며 가슴 벅찬 새해 소망을 빌기에 완벽한 장소입니다. 시원하게 부서지는 파도 소리를 들으며 스트레스 또한 시원하게 날려버리고 긍정적이고 희망찬 에너지를 가득 충전해보세요.
5위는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명산 설악산입니다. 따스한 봄에는 화사한 진달래, 싱그러운 여름에는 짙푸른 녹음, 알록달록한 가을에는 황홀한 단풍, 눈 내리는 겨울에는 그림 같은 설경. 사계절 내내 각기 다른 아름다운 절경을 자랑하는 설악산은 등산을 사랑하는 많은 사람들에게 꾸준히 사랑을 듬뿍 받는 곳이죠. 웅장한 자연 속에서 지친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단련하고 눈앞에 펼쳐진 멋진 풍경을 감상하며 진정한 힐링의 시간을 만끽해보세요. 자, 이번에는 조금 더 여유롭고 한적한 곳으로 훌쩍 떠나보겠습니다. 4위는 남해 독일 마을과 아름다운 편백숲입니다. 이국적인 건물과 맑고 깨끗한 공기가 매력적인 이곳은 유럽의 작은 마을에 잠시 머무는 듯한 기분 좋은 느낌을 선사합니다. 독일 마을에서는 맛있는 독일 맥주와 정통 소시지를 마음껏 즐기고 울창한 편백숲에서 상쾌한 산림욕을 하며 지친 심신의 안정을 되찾아보세요. 3위는 푸른 바다를 사랑하는 모든 분들의 영원한 로망, 부산 해운대와 아름다운 동백섬입니다. 넓은 백사장과 끝없이 펼쳐진 푸른 바다가 인상적인 해운대는 언제나 활기 넘치고 생동감 있는 분위기로 가득하죠. 아름다운 동백섬 산책로를 따라 천천히 걸으며 시원한 해운대 해변을 감상하고 맛있는 부산 명물 음식을 즐기는 완벽한 코스는 상상만 해도 저절로 행복해지는 기분이 듭니다. 영광스러운 대망의 2위는 안동 하회마을입니다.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이곳은 한국의 유서 깊은 전통적인 아름다움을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습니다. 고즈넉한 한옥과 주변을 둘러싼 아름다운 자연 풍경은 마치 시간 여행을 통해 조선시대로 훌쩍 돌아온 듯한 특별한 느낌을 선사하죠. 고풍스러운 전통 가옥에서 하룻밤 묵으면서 잊지 못할 소중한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자, 그럼 드디어 오늘 여정의 하이라이트! 대망의 1위는 대한민국 최고의 아름다운 여행지, 바로 제주도입니다. 에메랄드빛 아름다운 바다, 웅장한 한라산의 절경, 그림처럼 아름다운 해안도로, 제주도는 그야말로 자연이 심혈을 기울여 빚어낸 최고의 걸작이라고 감히 말할 수 있습니다. 싱싱하고 맛있는 제주 향토 음식과 쫄깃한 흑돼지구이, 매콤한 갈치조림, 따뜻한 고기국수. 생각만 해도 저절로 입안에 침이 가득 고이네요. 올 한 해 아름다운 제주도로 훌쩍 힐링 여행을 떠나보는 건 어떠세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한국인이 꼭 가봐야 할 아름다운 우리나라 10대 명소를 엄선해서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대한민국은 정말 알면 알수록 더욱 아름다운 곳들이 참 많은 것 같죠? 멀리 해외로 떠나지 않아도 충분히 멋지고 잊지 못할 여행을 마음껏 즐길 수 있다는 사실 절대 잊지 마세요. 올 한 해 소중한 사람들과 함께 아름다운 추억을 가득 만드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기로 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